나오시고요. 디핀가요, 저거? 오, 오. 와. 일 점 구가 감히. 그, 둘이 가라. 둘이 가. 가.
오,
좋았어. 기회를 노리고. 자, 뚝배기 갑니다. 오, 오네. 뚝배기. 오, 아, 아.
야, 깽판, 깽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가자, 가자! 이판 선승, 어, 어, 어.
아니, 뭐, 여기 있는데 시작하네.
아, 시작. 아, 묵직한 한 방. 어! 아! 어휴.
뭔데? 뭔데, 뭔데? 어, 뭐야, 뭐야?
어, 빡! 빡! 오. 자, 저, 자, 일, 일 경기 시작할까요? 오! 오! 자, 세,
가만히 있으라니까 있잖아요. 아, 바, 가만히 있으라니까 왜?
아, 어, 어.
한번 다 밀 수 있다.
자, 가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야. <laughs>
가만히 있네요. 가만히 있어.
아, 어, 우와!
아이.
에, 걸렸다. 걸쳐있다. 보내줘, 이거 보내주고.
가만히 있으면 가면 한다니까.
걸쳐있는 거 보내주고.
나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아!
아니, 아직 아직 안 끝났다.
요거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다.
라클이다, 라클. 올라갈 수 있지.
뚝배기, 뚝배기 한, 아, 씨. 어, 어, 형님. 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저차 먼저 없애! 저차 먼저! 그렇지!
아, 야.
그렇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 돼. 올라가면.
아, 민성이 먼저 없애야 되는데. 아! 으아!
야, 난.
아! 어! 아! 잠깐 일로 오세요. 잠깐 찍어.
아, 견적, 견적판이네.
자, 자. 좋았어. 어.
아, 또 있다. 살았다, 살았다.
어.
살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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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라와, 올라와. 아, 이거 진정한 라클 됐다, 이거.
아니, 여기서 굴러가 살짝만 해요. 살짝만, 살짝만.
잠시만.
다들 와이프한데. 됐다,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진성 일 등 이거 진성.
아!
아.
올라가, 맞네. 다시, 다시. 아, 뒷바퀴 내리면 되겠다.
도망가, 도망가, 질러. 도망가, 도망가.
어.
됐다! 됐다! 야, 이제 끝났다, 이거. 그래.
어, 어, 좋았어.
아이!
고마워요. 아, 으, 으. 아, 뭔데, 뭔데? 좋았어, 이거야. 밀어.
어, 잠깐만. 어, 들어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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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가자, 불 가자, 불 가, 불 없애. 어.
와야, 이거다.
어! 아! 아! 좋았어. 오, 오.
움직이마.
누구서 있어, 있어요.
움직인다. 효과가 있다.
잘해봐. <laughs> 걸리다 끝났다. 어.
저 혼자 또 죽는데 잘 봐래.
아, 혼자 또.
혼자 죽는데.
아, 진짜 저번 맞았으면 죽었는데.
<laughs> 오. 어, 그 혼자 혼자 죽을 것 같다.
혼자 저.
어, 어, 야. 가고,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이, 이것이
어, 씨.
스파이더의 세면에서 자존심.
안 된다. 알겠습니다. 기다려봐. 세워줘요.
스파이더의 자존심 있잖아요.
스파이더 자존심을 세워줄게요. 빨리 일단 이렇게 세워줘요, 형님. 아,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형님, 정정당당하게 세워주고 합시다. 예?
형님, 제일, 제일 높은데 알죠?
아, 네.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아까 저쪽도 괜찮았어요. 아, 그게 낫다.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안 돼!
조금 더 절로.
안 돼! 아! 어, 어, 이겨, 이겼다. 이겼다. 스타트.
이거 가는 척 하다가 후진.
그렇지, 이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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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오,
아, 또 진생님 혼자 저 왔다 갔다 또 넘어갈 것 같다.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봐라, 저거.
아,
아, 아! 아, 씨.
형님 가보셨는가?
뭐야, 이거.
저 그냥
아, 됐다.
어!
우리 바퀴 끼지.
형님, 같이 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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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됐다. 씌워준다.
치, 치, 세워줄게. 어.
자, 자, 발동, 발동.
아, 갈아버려, 그냥.
앞바퀴 걸어, 앞바퀴 걸어.
갈아버려!
앞바퀴 걸어봐, 발동.
어떻게 걸려?
왜 내가.
나 최종 결승대 참가하면 돼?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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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잘하면 늦어주겠다.
자!
자, 됐다.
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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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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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삶은 끝이다, 이제.
<laughs> 어.
아니,
가자!
어, 돈다, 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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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간다. 몰아, 몰아. 몰아 세워. 어. 아, 안 된다. 안 된다. 잠시만. 안 된다. 살려주세요. 안 된다. 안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음.
어, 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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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다. 오.
아이씨.
아, 저 선나이가 자꾸 저.
아, 아, 세 아프다, 에이.
어, 어, 아, 비겠다. 우리 먼저 보내. 우리 먼저. 바디 벗겨, 일단. 어, 형님.
어.
우리 같은 편 아니었나?
야.
어, 어,
자, 이, 일단 저 강력한 적부터 제거하고, 강력한 적부터 제거하고, 나머지 <laughs> 이것도 요렇게 살살, 어이, 안녕히 가세요.
어. 아, 그렇지. 좋았어, 보냈어. 좋았어. 아, 안 된다. 아! 아니요.
안녕히 가세요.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스스로 갈 것 같다. 안녕히 가세요.
아, 아, 아.
아, 신흥 강자 등장이다.
살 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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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이거, 이거 좋아,
좋아, 좋아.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아.
마무리가 안 되고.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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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 후진, 후진. 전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살았다, 아직.
아, 아, 나도, 나, 나도, 나도, 나도.
아직 살았다.
아직 안 끝났다.
<laughs> 아직 살았다.
아직 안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보내고. 보내고. 어, 오케이.
어, 아씨, 진짜 많어.
죽었다, 죽었다.
아니, 저 차부터 보냈는데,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저차부터 가자. 어, 어. 아, 됐다. 죽여라. 형님, 뒤에 쳐.
됐다.
아니, 뒤에서 쳐야지.
저 차가 아니고 내 방 있으면 되지.
뒤에 쳐, 뒤에 쳐 쳐야지. 아, 이거 참. 어, 이거 뭐고, 이거. 어, 어, 어,
야, 오늘
어, 뒤집었다, 뒤집었다.
어. 오케이.
아하.
자, 요번에 자, 가자.
안 되네.
어, 어. 잠깐만. 어, 씨! 뭔데, 왜 이렇게 잘 서? 어, 어, 어!
어허, 어허.
와.